오늘은 아홉 번째 묵상, 자비로우신 하느님이라는 주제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주제이죠. 그래서 오늘 이후에 이제 방학하겠습니다. 언제까지죠? 언제까지였더라? 제가 8월 말까지였나요? 잠깐, 예. 그래서 수요일 오전반과 목요일 오전반은 뭐 다음 주 또 다다음 주까지 이렇게 하겠지만 저녁반은 오늘로서 이렇게 좀 긴 휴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마지막 그 주제 자비로우신 하느님이라는 타이틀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은 바오로 사도가 사도행전에 의하면은 밀레토스라는 도시에서 에페소 교회 원로들에게 이제 마지막 연설을 이렇게 당부를 하는 장면이 있어요. 이제 우리가 지난주인가요? 지지난주인가 자관 우리가 미사 때 우리가 독서에서 계속 읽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바오로 사도께서 얘기하시는 것은 이제 나는 이제 하느님과 그의 은총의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이렇게 하시는 부분이 있는 거죠. 이제 고성서 구절, 그를 바오로의 마지막 그 당부의 말씀, last words, 사실은 이제 그것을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바오로의 바램, 또 기대, 또 바오로의 신앙, 이것이 무엇인지를 이제 아는, 또 기도하고 묵상하고 우리가 알아듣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바오로가 그들을 떠날 때 미래에 대해서 염려하는 마음도 컸고, 또 어떻게 또 이 공동체 원로들이, 에페소의 원로들이 바오로와 함께 같이 수행해 오던 그 사도직을 앞으로 사명을 어떻게 할 건가에 대해서 걱정도 있고 이런 지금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바오로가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깊이 알아듣도록 초대합니다. 그렇게 하기 전에 이제 그 예수님 생애에서 사복음서에서 각 복음서, 요한복음, 루카, 마르코, 마테오 복음서에도 마지막 그 last words, 그러니까는 이 복음서가 그 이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교회 공동체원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던지는 그 마지막 워드들, 그러니까 이런 말씀들인데, 요한복음에는 나는 이 사람들에게 아버지를 알게 하였으며 앞으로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나도 그들 안에 있고 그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뭐 이런 요한복음의 말씀이 있고, 루카복음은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라는 말씀. 마르코 복음에서는 모든 사람에게 이 복음을 선포하여라. 마태오 복음에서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겠다. 이런 그 마지막 강조, 복음서가 우리에게 던지려고 하는 말이 있듯이 그 사도행전에서 바오로 사도에게도 있는데, 바로 그것은 바로 지금부터 우리가 좀 자세히 좀 들여다볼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사도행전 20장 32절, 그러니까 나는 이제 하느님과 그의 은총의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그래서 그 이제란 단어부터 이렇게 설명을 하셔요. 이제라는 단어. 이 현 상황, 그러니까 이제 그 그리스 말을 갖다 사용을 하시면서 이제 설명하는데, 현 상황, 나와 헤어지게 된 여러분의 상황, 미래에 대한 불안이 있는 상황, 있을지도 모를 어떤 일에 대한 두려움, 이 모든 것을 농축하고 있는 단어가 한국말로 번역하면 이제라는 단어가 이제 여기서 사용되어지는다. 저는 이 부분을 읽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우리도 살아가면서 맞닥뜨리게 되는 그 이제 이 상황들이 있어요. 불안이 있는 상황, 걱정이 있는 상황, 헤어지는 상황, 정말 그 마지막 임종 가족들을 어쩌면은 어린 아이들을 두고 떠나야 되는 엄마의 그 상황도 있을 수도 있고, 또 여러 상황들이 있었잖아요. 두려움과 걱정들. 이런 상황들이 다 이 안에 포함되어 있을 때, 그때 바오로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는가, 이런 것들이 함께 농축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래에 있을 위험과 일어날 일에 대한 두려움이 이렇게 같이 있는 그 상황, 이럴 때 바오로가 말씀하시는데, 바오로가 하시는 말씀의 내용이 주님께 여러분을 맡깁니다. 그 단어, 맡긴다는 말.
바오로가 그들에게 이것에 충실하고 이거 하지 말고 이것에 충실하고 이런 나열이 아니라, 이런 나열들이 아니라 그냥 그들을 하느님께 맡기는 기도요, 전구를 이렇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과 그 은총에 자신을 맡기는 것이 이제 바오로의 말씀일 뿐만 아니라 초대 교회는 그것이 그 어떤 교회 그리스도인의 본분처럼 얘기하셨다. 그러니까 주님께 맡긴다는 거. 그리고 이 맡긴다라는 동사가 가진 매우 이 의미가 매우 깊은데, 이것이 뭐냐면 구체적인 현실을 가리키는데 어떤 현실이냐면은 바로 이런 현실이에요. 전쟁이 터졌는데 내가 피난을 가야 되는데 가져갈 수 없는 보물이 있어. 이거를 제일 신뢰할 수 있는 사람한테 맡긴다는 의미라는 거지. 떠나면서 그냥 주님 도와주세요. 당신께 그냥 팽개치듯이 맡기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안전하게 맡기고 떠나가야 되는 상황에서 하는 그 단어다는 거죠. 그래서 가지고 갈 수 없는 보물이 있을 때 떠나기 전에 그 보물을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의 손에 맡긴다는 뜻이다. 그것이 이제 현실적인 의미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복음서에서는 가장 완정된 그 절정을 보여주는 말씀이 아버지 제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라고 이렇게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의 말씀을 빌어서 우리에게 최고의 신뢰, 하느님께 맡겨드리는, 그것을 말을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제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라는 이 말씀은 루카복음 23장에 나오는 말씀인데, 우리가 정말 평생 죽을 때까지, 죽는 순간까지 묵상하고 깊이 알아들으려고 노력해야 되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맡긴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말씀, 우리가 우리 신앙 안에서 죽을 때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두려움에, 또 걱정에, 또 분노에, 또 실망에, 아까 발표하셨던 것 중에 정말 다른 사람들을 피해서 그냥 내 안에 쏙 그냥 갇혀버리고 싶을 때 주님께 맡겨드리는, 근데 바오로 사도가 이 단어를 쓴다는 거예요. 주님께 맡깁니다. 떠날 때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 있는 이 공동체 안에 주님께 여러분을 맡깁니다라는 이 바오로의 마음. 그리고 또 거기서 단어 하나하나를 설명하시죠. 그 은총의 말씀에, 은총의 말씀 이런 표현을 있습니다. 하느님과 그의 은총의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워딩 자체가 그렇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사도행전 20장 32절에 나는 이제 하느님과 그의 은총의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그 은총의 말씀. 예수님께서 이 나자렛에서 이렇게 복음을 성서를 읽으시고 이제 모두 예수님을 칭찬하였고 그가 하시는 은총의 말씀에 탄복하여 이런 표현이 있으시죠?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은총의 말씀이란 나에게 뭐 이렇게 도움이 되고 나를 풍요롭게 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그 은총의 말씀이라기보다는 이 구원을 위한 무상적인 아무 공로가 없는 나에게 하느님 그 구원을 위해서 주어지는 하느님의 활동이라는 의미로 알아들어야 한다. 이렇게 제 그 추기경께서 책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계십니다. 바오로는 아무 공로도 없는 죄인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느님의 행위에 대한 표현으로 바로 이 은총의 말씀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이 은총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오로 사도의 그게 신앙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바오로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잘 이해한 분 사도이고, 그분의 사랑을 가장 깊이 체험한 사도이고, 그것을 서간에 다 녹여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분. 그래서 우리의 많은 신앙들이 바오로 사도의 신앙이에요. 그래서 바로 이런 어떤 내가 원하는 데는 은총이 아니고, 내가 바라는 대로 되는 은총이 아니고, 구원과 관련된, 우리 구원에 관련된 그 은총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바로 예수님 안에서 이게 드러나기 때문에 예수님이 바로 은총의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오로는 이런 은총이라는 단어를 다른 단어들과 같이 연결해 가지고 관련해서 같은 맥락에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그렇게 같이 사용되어지는 그 단어들이 어떤 거냐면 구원을 가져다주는 올바른 관계, 이 관계란 단어가 또 나오는 거예요. 나와 하느님과의 올바른 관계, 응? 일방적 관계 아니고, 또 두려운 관계 아니고, 무서워서 도망가고 벌 주시는 이런 관계가 아니고, 정말 죄인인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매달리셔서 그 무한한 게 정말 공짜로 무상으로 주어지는 그 하느님 구원의 그 관계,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믿음, 복음, 희망, 성령 이런 단어들하고 은총이라는 단어가 같이 엮어서 쓰이고, 반대로 이 반대되는 개념들이 율법이라는 단어, 죄라는 단어, 자랑, 그리고 육의 사람, 육적인 사람의 교만, 그리고 자기 혼자 자기 힘 안에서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그런 자기에게 갇혀 있음, 약함, 이런 단어들이 이제 자기 안에 갇혀가지고 구원 앞에서 열지 못하는 상태를 표현하기 위해서 그 반대되는 이런 단어들하고 이렇게 사용된다. 그래서 은총이라는 단어, 바오로가 마지막 라스트 워드에 사용하는 은총의 말씀에 맡긴다는 말은 은총이라는 단어는 이런 뜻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은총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인간 구원, 나 개인의 구원을 포함해서 우리 모두의 구원, 우리의 구원, 공동체의 구원, 이런 개념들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나만 잘 되는 이런 것은 바오로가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그런 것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바오로에게 있어 그리스도인의 모든 사도직은 바로 이 하느님의 은총을 선포하는 것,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추기경께서 워딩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여기 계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지만 많은 우리 이제 신앙이 이제 뭐 신앙의 길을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기도 많이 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받는 것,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바울에게 있어 그리스도인의 모든 활동과 사도직은 하느님의 은총을 선포하는 것이다. 은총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다.
그것이 존재 이유다. 여기에 이런 것이 바로 우리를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시는 것이다. 변화시키시고 새롭게 하는 힘이 여기에서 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바오로 사도께서는 은총을 선포함으로써만 세상의 것이 이 세상적인, 그러니까 부정적인 의미의 세상, 하느님이 없는 세상, 지금 우리 이 세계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그 세속적인 이 모든 욕망과 이런 것들이 아주 왕성하게 지배하는 것 같은 이 세상의 절망, 비참, 두려움, 자기 자신에게, 자기에게 갇혀 잠겨 있는 걸 떠나서 평화, 기쁨, 굳건함, 타인들을 부유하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것이 은총의 삶이고 이것이 살아있는 복음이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사도가 은총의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라고 분명히 말한 것은 그들에게 하느님께서 말씀이신 예수님 안에서 계시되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기 위함이다. 이 은총의 말씀이라는 것이 바오로 사도에게 인격적 표현 안에서 계속 드러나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리고 이 말씀이 항상 그들과 함께 계시고 인간의 모든 약함을 미리 예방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무상적인 활동으로 새롭게 해주시는 권능으로 항상 함께 계실 것이다 라는 이것이 바오로 사도의 신앙 고백이고 그분이 이해하셨던 은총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해예요. 이것이. 그래서 이 말씀이 그냥 문자를 읽고 그냥 거기에서 오는 어떤 단순한 교훈이 아니라 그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말씀이 이 말씀이 공동체 안에서 성장하고 살고 활동하고 성령을 통해 교회 안에 머무시는 예수 자신으로 바오로 사도는 보고 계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늘 다 알고 있는 얘기인데 이제 그냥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뒷부분에, 그러니까 맨 처음에 그의 은총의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그 말씀은 여러분을 완전한 사람으로 키울 수 있으며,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여러분을 완전한 사람으로 키울 수 있으며, 이 말씀은 이 공동체를 건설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이죠. 제가 여기 왔을 때 처음 사목회를 구성했을 때도 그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 사목회 지금 회장님 계시는데 에서도 그 말씀을 드렸고, 나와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 그 관계가 깊어진 만큼 공동체가 건강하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사목회 워크숍 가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도 이러한 책을 보고 한 것이 아니라, 저는 본당 사도직에 지금 제가 따져보니까는 한 16년 있었더라고요. 본당에서만. 본당에서 공동체가 건강하게 변화되고 그 안에서 정말 더 많은 사람들이 위로받고 생명력이 더 왕성하게 자라는 길은 이 길밖에 없는 거예요. 다른 길이 있으면은 보고 배우고 싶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제가 다른 길을 보지는 못했어요. 근데 바오로 사도 똑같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씀은 전 공동체 활동을 건설할 수 있는 능력이다. 공동체는 몸과 같이 제도와 질서 안에서 서로 잘 일치되어 이렇게 성장해 가는 거죠. 성장 중에 있고 성장해야 되고, 우리는 이 공동체 성장에 대한 갈망을 가져야 돼요. 그냥 소시민적으로 아유 가서 내가 가서 한다고 뭐 무슨 도움이 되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공동체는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본분과 관련되다 이것이죠. 그래서 성장 중에 있고 또 더 성장해야 되고, 그렇게 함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예수 말씀 안에서 위로받고 확장되어져 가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미션이다 하는 거죠. 미션. 그래서 또 우리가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수많은 장애물들이 있어요. 수많은 타성들이 있고 수많은 장애물들, 우리의 시선을 은총의 말씀에다 두지 못하게 하는 수많은 유혹들이 있는 거예요. 이제 최선을 다해서 선포하지만 사제 혼자, 본당 신부님들 혼자의 힘으로는 절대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동체와 같이 가야 되고, 우리가 이렇게 같이 공부하고 공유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또 공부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투신도 있어야 되고, 우리가 밤 모임에서 복음 묵상 나누기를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고, 복음 묵상을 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것도 잘 나누어야 돼. 나누면서 서로 위로할 수 있는 능력들이 이게 성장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말씀, 그래서 이렇게 그 말씀은 여러분을 완전한 사람으로 키울 수 있으며 모든 성도들과 함께 유산을 차지하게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성도들과 함께 유산을 차지할 수 있게 합니다. 이 말씀은 이 공동체로서 이것이 확장되어져 가야 되면 바오로 사도는 이것을 에페소 공동체 원로들에게 라스트 워드로 얘기하고 계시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마무리로서는 그런 거죠. 다마스커스 길에서 만났던 예수 그리스도, 모든 것의 원인인 모든 것의 힘이고 원천이 되는 것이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바오로 사도는 그 모든 고난과 시련을 이겨내고 이런 공동체 빌딩을 위해서 이렇게 당신의 온 생애를 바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오로 사도가 에페소 공동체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은 그런 공동체가 있게 된 것은 바오로가 공동체를 위해 무엇을 했기 때문이 아니고 오히려 예수님께서 바오로 사도를 통해서 각 사람의 마음 안에 그 권능, 그 은총을 드러내시고 그랬기 때문에 공동체가 성장했고 변화되었고 또 이제 살아있는 공동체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도 똑같고 그래서 우리 공동체가 이 바오로 사도의 이 라스트 워드를 통해서 그냥 우리 공동체를 갖다가 우리가 만드는 것, 또 이 은총의 말씀에 맡겨드리는 이 바오로 사도의 마음이 우리 각자 안에 스며들고 그래서 우리가 이 사명을, 그리스도인의 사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은총을 청하고 기도하시면서 일주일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은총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들 마음에 더 깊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해 주십시오. 이 은총의 말씀에 근거해서 은총의 말씀의 힘으로 저희가 저 자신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위의 이웃들에게도 또 공동체 안에서도 은총을, 복음을 선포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십시오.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 성령.